톤업 선크림 종류 너무 많죠. 요청 가장 많았던 여덟 종 날것의 리뷰 보여드릴게요. 수분감보다는 유분감이 많은 글로우 타입. 밀착력은 좋은데 번들거리는 사용감이랑 시간 지났을 때 darkening 현상이 많이 보여서 후회템. 약간 watery하게 녹으면서 밀착되는데 모공 흉터 요철 커버 너무 잘 되고요. 보라색인데도 톤업 과하지 않고 컬러 이쁨. 무엇보다 피부 완전 편안하고 지속력도 미쳐서 추천템. 수분감 완전 가득한 물먹 표현 제품이에요. 시원한 쿨링감이 느껴지고 컬러도 이쁜데 지속력에서 마르는 건조함이 느껴져서 무난템. 크리미하게 발리다가 갑자기 픽스되면서 밀착되는 타입. 프라이머처럼 blurry하게 피부결이 잘 보정해주는데 다만 미세한 들뜸 끼임 현상이 보여서 무난템. 피부결 쫀쫀 매끈하게 잡아주고 컬러도 뜨지 않고 이쁘고 자연스럽게 톤업돼요. 뭘로 발라도 들뜸 없이 이쁘게 발리고 묻어남 없이 깔끔하게 지속돼서 지성 수부지 피부한테 강추해요. 추천템. 선크림보다는 선 세럼에 가까운 제형이에요. 수분 함량이 많아서 촉촉해 보이는 윤광 표현이 마음에 들었는데 다만 시간이 지나면 마르는 듯한 건조함이 느껴져서 무난템. 유분감이 많은 글로우 타입인데 신기하게 코 모공 구멍이 커버되는 효과가 있어요. 다만 미세한 끼임 현상과 시간 지났을 때 극강의 건조함이 느껴져서 후회템. 피부에 얇게 녹으면서 스미는 타입인데 밀착력이 아주 good이에요. 모공 요철 커버도 이쁘게 되고 피부결을 뽀송 매끈하게 잡아줍니다. 살구빛인데도 톤업도 확실하게 되고 지속력도 좋아서 추천템.